진짜 중요한 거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 겁니다. 숙소에 돌아와서 혼자서 명상을 하면서 과거에 내가 어땠고 내가 직장 생활을 어떻게 했으며 그 직장이 얼마나 소중했느냐 이런 걸 생각하면서 과거를 정리하기도 했고, 자연 속에 폭 파묻혀서 저런 자연 속에 나라는 존재의 의미는 무엇인가를 생각하기도 하고, 안갯길을 걸어가면서 한치 앞을 볼 수 없는 안갯길을 가면서 내 인생도 저처럼 한치 앞도 볼 수 없지 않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. 그러면서 중요한 발견을 합니다. 사랑의 공식입니다. 사랑은 감사 더하기 겸손 더하기 희생이라는 발견을 합니다. 사랑은 사랑하는 상대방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출발하는 것이고, 감사한 마음이 있다면 그 태도는 당연히 겸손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, 근데 사랑의 완성은 자기를 희생해서 사랑하는 상대방에 대해서 도움이 될 때 사랑이 완성되는 것이다라는 발견을 합니다. 그래서 사랑이라는 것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찾습니다.